누구세요? 명예 아줌마는?
휴가 가셔서 잠깐 제가.
갑자기 웬 휴가? 아, 나 매운 거 먹고 싶은데. 진짜 맛있다. 언니도 같이 먹자. 진짜 맛있어. <laughs> 아, 빨리 앉아.
맛 좀 보세요.
먹어봐, 빨리. 응? 민영 오빠 말만 잘 들어. 빨리. 맛있지? 아, 뭐야 반응이? 누가 형제 아니랄까봐 진짜 재미없다. 오빠, 아저씨는 먹는 거 뭐 좋아해? 최 변호사 아저씨 좋아하는 게 있기는 해? 에게? 그게 뭐야? 어? 오빠도 이거 좀 먹어봐. 새로운 언니 요리 완전 잘해.